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정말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최선의 결정을 내렸다고 생각했는데 결과는 처참하고 반대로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대충 결정한 일이 의외의 대박으로 이어지는 경우요. 오늘은 바로 이 딜레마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왜 좋은 결정이 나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네, 이번에 보내주신 자료들이 보니까 정말 네, 포커 전략부터 뇌과학, 심지어 매직, 더 게더링 같은 게임 이론까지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다양하죠. 그래서 오늘 저의 목표가 뭔가요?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걸 전부 엮어서 결정을 잘한다는 게 대체 뭘까? 그 본질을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아, 결과에 속지 않고 결정 그 자체의 가치를 보는 눈을 기른다.
맞습니다. 바로 그거죠.
좋습니다. 결과에 속지 않는 법. 그럼 가장 먼저 결과 중심적 사고라는 함정부터 제대로 알아야겠네요. 자료에 나온 매직, 더 게더링 게임 예시로 시작해볼까요?
네, 그게 아주 좋은 시작점인 것 같아요. 한 플레이어가 통계적으로 가장 이길 확률이 높은, 뭐랄까, 교과서적인 플레이를 합니다.
그렇죠. 최선의 수를 둔 거죠. 그런데 상대방이 정말 말도 안 되는, 나올 확률이 1%도 안 되는 희귀한 카드를 딱 뽑아서 역전패를 당해요. 자, 그럼 이 플레이어, 잘못된 결정을 한 걸까요?
바로 그게 핵심 질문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졌으니까 잘못한 거 아닌가 싶은데요. 결국 이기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게 바로 결과 중심적 사고의 가장 위험하고 또 교묘한 부분입니다.
위험하다고요?
네, 졌으니까 틀렸다고 결론 내리는 순간 우리는 장기적으로 우리를 이기게 해줄 최고의 전략을 스스로 버릴 수도 있거든요. 포커 얘기를 해볼까요? 포커에서 가장 좋은 시작패가 두 장의 에이스, 포켓 에이스입니다.
아, 그렇죠. 승률이 압도적으로 높잖아요.
네, 그런데 이 패를 들고도 질 때가 분명히 있어요. 상대가 운 좋게 더 좋은 패를 만들어서요.
물론 있겠죠.
그렇다고 다음에 에이스 두 장을 받고 아, 이거 지난번에 졌던 패인데 버릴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렇죠. 단 한 번의 나쁜 결과 때문에 최고의 전략을 의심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라는 걸 아니까요. 이건 그저 분산, 그러니까 단기적인 운의 변동성일 뿐입니다.
포커나 게임 얘기는 알겠는데 이게 우리 일상생활에도 정말 적용이 될까요? 예를 들면 뭐 스포츠 같은 데서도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완벽한 예시가 있죠.
뭔가요?
자료에 소개된 메이저리그의 전설적인 야구선수 데릭 지터의 사례입니다.
아, 데릭 지터. 알죠? 수비의 신 아니었나요? 하이라이트 영상 보면 정말
바로 그겁니다. 하이라이트 영상만 보면 거의 신처럼 보이죠. 몸을 날리는 다이빙 캐치, 점프 송구.
네, 엄청 멋있잖아요.
사람들은 그 결과물을 보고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데이터를 깊게 파고들어 보니까 좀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네. 뭐였는데요?
그의 실제 수비 범위가 리그 최하위권이었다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게 무슨 말이죠? 그렇게 멋진 수비를 많이 했는데 수비 범위가 좁다고요?
바로 그겁니다. 다른 평범한 유격수였다면 그냥 몇 걸음 움직여서 편안하게 잡았을 공을 데릭 지터는 반응이 늦거나 첫 스타트가 안 좋아서 굳이 몸을 날려야만 겨우 잡을 수 있었던 거죠.
아, 와.
즉, 화려하고 극적인 결과가 사실은 비효율적이고 부족했던 과정을 완벽하게 가리고 있었던 셈입니다.
듣고 보니 정말 소름 돋네요. 결과만 보면 영웅인데 과정으로 보면 평균 이하일 수 있다니.
우리가 얼마나 쉽게 결과에 현혹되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죠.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결과에 집착하게 되는 걸까요? 이게 무슨 본능 같은 건가요?
정확합니다. 우리 뇌에 깊이 각인된 본능, 특히 손실 회피 성향 때문이에요.
손실회피.
네, 자료에 따르면 인간은 무언가를 얻는 기쁨보다 잃는 고통을 심리적으로 2배 이상 더 크게 느낀다고 합니다.
아, 10만 원 주었을 때 기쁨보다 10만 원 잃어버렸을 때 고통이 훨씬 더 큰 거예요.
바로 그거죠. 훨씬 더 크고 오래 가잖아요.
이건 정말 공감되네요. 제가 주식으로 10,000원 벌었을 때는 그냥 오, 예, 오늘 커피 공짜! 이러고 마는데 10,000원 잃었을 때는 밤에 잠도 안 오고 아, 그걸 팔았어야 하는데 막 곱씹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뇌는 생존을 위해 고통스러운 결과를 피하도록 진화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정을 내렸는데도 운 나쁘게 나쁜 결과가 나오면 뇌는 그 고통 때문에 과정 전체를 부정해버리는 거예요.
아, 그 결정이 틀렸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군요.
네, 생존에는 유리했을지 몰라도 현대사회의 복잡한 의사결정에는 오히려 독이 되는 셈이죠.
듣고 보니 정말 빠져나가기 힘든 함정이네요. 나쁜 결과가 나오면 과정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나 인간적인 본능이니까요.
그럼 이 본능을 거스르려면 대체 어떻게 생각을 바꿔야 할까요?
바로 과정 중심적 사고로 전환하는 겁니다.
과정 중심적 사고. 자료에 나온 마이클 조던이나 타이거 우즈 예시가 인상적인데요. 경기 종료 1초 전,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에 그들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있었을까요?
이걸 놓치면 역적이 될 거야 같은 결과에 대한 두려움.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대신 수만 수십만 번 반복했던 자신만의 루틴, 즉 과정에만 집중했다고 합니다.
아, 공을 쥐는 손의 감각, 발의 위치, 뭐 이런 것들이요?
네, 자신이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것들에만 몰두하는 겁니다.
결과는 내 통제 밖의 영역이니 내가 100% 통제할 수 있는 과정에만 집중한다. 멋진 말이네요. 그런데 이걸 좀 더 체계적으로, 수학적으로 접근할 방법은 없을까요? 감이나 정신력에만 의존하기엔 좀 불안한데요.
물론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기대값, 줄여서 EV라는 아주 강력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기대값, EV요.
네, 쉽게 말해서 이 결정이 얼마나 좋은 베팅인가를 재는 자, 룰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정의 가치를 재는 자.
이번 한 번의 결과가 아니라 이 선택을 계속 반복했을 때 장기적으로 나에게 평균 얼마의 이득 혹은 손해를 가져다 주는지 알려주는 점수 같은 거죠.
공식도 있던데요.
네, 이길 확률 곱하기 이겼을 때 얻는 금액에서 질 확률 곱하기 졌을 때 잃는 금액을 뺀 값입니다.
공식만 들으니 아직은 좀 어렵네요. 쉬운 예시가 필요합니다.
그럼요. 청취자분과 제가 동전 던지기 내기를 한다고 해보죠.
좋습니다.
앞면이 나오면 제가 200달러를 드리고 뒷면이 나오면 청취자께서 저에게 100달러를 주시는 겁니다.
와, 저한테 엄청 유리한 조건인데요.
아주 파격적인 조건이죠. 자, 첫 판을 던졌는데 운 나쁘게 뒷면이 나와서 100달러를 잃으셨어요. 기분이 아주 나쁘겠죠.
잠깐만요. 첫 판에 100달러를 잃었는데도 계속하라고요?
네.
보통 사람은 아, 오늘 운이 안 좋네 하고 그만둘 것 같은데요. 이게 바로 손실 회피 본능이 발동하는 순간이군요.
정확합니다. 하지만 기대값을 아는 사람은 절대 그만두지 않습니다.
왜죠?
이 내기의 기대값을 계산해 볼까요? 이길 확률 50%에 이겼을 때 얻는 돈 200달러를 곱하면 플러스 100달러.
네.
질 확률 50%에 졌을 때 잃는 돈 100달러를 곱하면 마이너스 50달러.
아.
따라서 이 내기의 기대값 EV는 100달러 빼기 50달러, 즉 판당 플러스 50달러입니다.
와,
비록 첫 판에 100달러를 잃었지만 이 내기에 참여하기로 한 결정 자체는 50달러를 버는 것과 같은 수학적 가치를 지닌 겁니다.
이제야 확실히 이해가 되네요. 눈앞의 결과는 마이너스 100달러지만 결정의 진짜 가치는 플러스 50달러다.
이게 바로 과정과 결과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거죠.
그럼 기대값이 양수, 즉 플러스 EV인 결정만 계속하면 항상 이길 수 있는 거겠네요.
이론적으로는 맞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게 있군요.
네, 여기서 바로 분산이라는 두 번째 고비가 등장하죠.
분산이요?
간단히 말해 결과의 변동성 또는 운의 개입입니다. 전문 포커 플레이어의 실제 수익 그래프를 보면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장기적으로 꾸준히 우상향하는 기대 수익선, 즉 EV 라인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실제 수익 그래프는 그 주변에서 마치 지진파처럼 미친 듯이 위아래로 요동칩니다.
아, 계속 이기기만 하는 게 아니군요.
그럼요. 몇 주, 심지어 몇 달 동안 계속 올바른 결정만 했는데도 돈을 잃기만 하는 끔찍한 다운스윙을 겪기도 하죠. 이게 바로 분산의 무서움입니다.
올바른 결정만 했는데도 계속 돈을 잃는다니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그걸 어떻게 견디죠?
대수의 법칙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대수의 법칙이요?
네, 어떤 시행을 아주 많이 반복하면 실제 결과가 이론적인 확률, 즉 기대값에 가까워진다는 원리죠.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여기서 핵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아주 많이랑 통계학에서 말하는 아주 많이의 규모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다른데요?
포커에서는 수십만, 수백만 판을 쳐야 비로소 실제 수익이 기대값에 수렴하기 시작한다고 해요.
수백만 판이요? 와, 잠깐만요. 여기서 자료에 나온 내용 중에 정말 직관에 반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어떤 부분이요?
횟수가 늘어나면 앞면이 나올 비율은 50%에 가까워지는 게 맞는데 한 사람이 이기고 있는 절대적인 금액 차이는 오히려 점점 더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제 상식으로는 비율이 가까워지면 차이도 줄어들어야 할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지점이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동전에 100번 던져서 앞면이 58번, 뒷면이 42번 나왔다고 쳐요.
네.
앞면 비율은 58%고 50%랑 8%포인트 차이가 나죠.
네.
앞면이 16번 더 많이 나왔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걸 10,000번 던졌더니 앞면이 5,050번, 뒷면이 4,950번 나왔다고 해봅시다.
네.
이제 앞면 비율은 50.5%로 50%에 훨씬 가까워졌죠.
아, 그러네요.
하지만 앞면이 더 많이 나온 횟수는 100번으로 아까보다 훨씬 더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와, 정말이네요. 비율의 격차는 줄어드는데 절대적인 격차는 오히려 커질 수 있다니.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계속 올바른 플러스 EV 결정을 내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길고 고통스러운 슬럼프를 겪을 수 있는 수학적인 이유입니다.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내가 옳은 길을 가고 있다는 믿음이 있어도 통장잔고는 계속 바닥을 향해 갈 수 있다는 거니까요.
그렇죠.
도박사의 오류랑도 관련이 있겠네요. 이렇게까지 졌으니 이제 이길 때가 됐어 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정확합니다. 룰렛 게임에서 검은색이 26번 연속 나왔다고 해서 다음번에 빨간색이 나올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건 절대 아니죠?
룰렛판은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니까.
네, 매번의 시도는 완벽하게 독립적이에요. 우주가 당신에게 승리를 빚진 상태 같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냉정한 현실을 받아들이는 게 분산을 견디는 첫걸음이죠.
알겠습니다.
이론은 정말 흥미로운데 이 복잡한 개념들을 당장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가장 실용적인 조언 중 하나는 결과를 너무 자주 확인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 매일 들여다보지 말라.
네, 포커 프로들은 자신의 승패를 매일 확인하지 말라고 조언해요. 단기적인 결과는 그저 무작위적인 노이즈에 불과하니까요.
이걸 우리 삶에 적용하면
매일 주식 계좌를 들여다보며 일희일비하지 말라.
아, 뼈 아픈데요?
또는 매일 아침 체중계 숫자 하나에 다이어트 전체의 성공 여부를 판단하지 말라.
그것도요.
중요한 것은 나의 장기적인 추세, 즉 나의 기대값 곡선이 우상향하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일상에서 마주치는 비즈니스 모델에도 이런 원리가 숨어 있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주차 단속을 생각해보죠.
주차 단속이요?
시에서는 모든 불법 주차 차량에 딱지를 붙일 인력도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 벌금을 아주 높게 책정하죠.
그렇죠.
그러면 운전자 입장에서는 걸릴 확률은 낮지만 한 번 걸리면 엄청난 손해가 되잖아요.
아, 그래서 불법 주차의 기대값이 큰 마이너스가 되는 거군요?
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내고 주차를 하는 거죠.
구독 서비스의 무료 체험도 마찬가지라고요?
네, 기업은 무료 체험을 제공하는 비용보다 그들 중 일부가 유료로 전환했을 때 얻는 장기적인 이익, 즉 기대값이 훨씬 크다고 계산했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걸 개인적인 성장이나 자기 성찰에 적용할 방법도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포커의 핸드 복기라는 과정이 아주 좋은 모델이 돼요.
핸드 복기요?
네, 게임이 끝난 뒤에 자신이 플레이했던 판들을 다시 돌이켜보는 건데요. 이때 핵심은 이겼는지 졌는지를 보는 게 아닙니다. 결과는 완전히 무시하고.
오직 당시 내가 가졌던 정보를 바탕으로 내린 결정의 질만 분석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냉정하게요.
이건 우리 다 회사에서 프로젝트 마친 뒤에 회고하는 거랑 비슷하네요.
똑같습니다. 결과가 좋았던 나빴든 그 결정 과정은 합리적이었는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요소들을 최선으로 활용했는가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확률이 명확하게 계산되는 포커 테이블과는 다르잖아요. 변수도 너무 많고 뭐가 옳은 결정인지조차 알기 어려울 때가 많은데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나심 탈레브가 말한 ludic fallacy, 즉 게임의 오류죠.
게임의 오류.
네, 현실은 카지노처럼 규칙이 명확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베이즈 분석과 같은 사고방식이 필요합니다.
베이즈 분석이요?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아픈데요. 이걸 좀 아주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좋습니다. 베이즈 분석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나의 믿음을 계속 업데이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믿음을 업데이트한다.
네, 아침에 집을 나설 때 일기예보를 보고 오늘 비올 확률은 30%군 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초기 믿음이죠.
네.
그런데 출근길에 하늘을 보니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고 바람이 찹니다. 이 새로운 정보를 바탕으로 30%보다는 높겠는데 한 70%는 되겠다라고 믿음을 수정하죠.
아, 그게 베이즈적인 사고군요.
네, 즉 결과를 최종 판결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나의 의사결정 과정을 개선하기 위한 새로운 데이터 포인트로 활용하는 겁니다.
나쁜 결과가 나왔을 때 내 결정이 틀렸어 라고 좌절하는 대신에요.
그렇죠. 대신 이 결과를 보니 내 다음 결정의 정확도를 어떻게 더 높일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하는 태도죠.
와, 그렇게 들으니 훨씬 와닿네요.
결국 오늘의 핵심은 의사결정 과정과 그로 인해 발생한 결과를 의식적으로 분리하는 훈련이군요.
맞습니다. 좋은 과정이 나쁜 결과를 낳을 수도 있고 끔찍한 과정이 운 좋게 좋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우리의 목표는 단기적인 승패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기대값을 가진 선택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고요.
맞습니다. 이게 사고방식의 근본적인 전환을 요구해요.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자주 옳은가에 집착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옳았을 때 그 영향력이 얼마나 큰가.
아, 빈도보다 규모.
네, 자료에서 magnitude over frequency라고 표현했죠. 10번 중 9번 실패해서 조금씩 손해를 보더라도 결정적으로 옳았던 한 번의 성공이 그 손실을 모두 만회하고도 남는다면.
네, 그것이 바로 성공적인 의사결정이다.
바로 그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료에 이런 흥미로운 내용이 나옵니다. 포커 같은 게임에서는 분산, 즉 운이라는 요소가 생체계 유지를 위해 필수적이라고요.
아, 그 부분 정말 재밌었죠.
만약 실력이 가장 좋은 사람이 항상 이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력 없는 사람들은 다 떠나겠죠.
그렇죠. 금방 돈을 다 잃고 흥미를 잃어 게임을 그만둘 겁니다. 결국 그 게임판은 고수들만 남아 서로의 돈을 뺏고 뺏기다 공멸하고 말겠죠.
아, 단기적인 운이 작용해서 초보자도 가끔 고수를 이길 수 있어야만 새로운 사람이 유입되고 판이 계속 돌아간다는 거군요.
네, 그렇다면
우리가 겪는 억울한 패배나 좌절은 사실 장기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지불해야 하는 일종의 세금과 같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시죠. 당신이 몸담고 있는 분야에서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반드시 지불해야 하는 세금이나 억울한 패배는 무엇인가요? 지금 겪고 있는 그 단기적인 좌절이 어쩌면 당신이 참여하고 있는 그 게임 전체의 건강과 당신의 궁극적인 성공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비용은 아닐까요?